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사도행전 11장 19절부터 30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19절부터 26절까지 최초로 이방교회인 안디옥 교회가 설립되어지는 내용이 나옵니다. 27절부터 30절에서는 예루살렘에 대흉년이 있을 것이 예언되어지고 그 흉년으로 힘들어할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복음을 받은 안디옥 교회가 구제 헌금을 보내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절부터 21절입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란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19절 초반에 말하는 그때는 11장 1절부터 18절까지 예루살렘 교회가 고넬료 가문의 개종 사건에 대해 논의하며 이방인 선교를 인정하게 된 때를 말합니다. 그때 이미 스데반 사건으로 흩어졌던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말씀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은 예루살렘 서쪽과 북쪽에 위치한 인근 이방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흩어진 이들은 이방인들에게까지 복음을 전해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출신의 몇 성도들이 안디옥에 와서 헬라인에게 주 예수를 전파했습니다. 이 모습은 지금까지 초대교회가 유대인 중심으로 복음을 전했던 것과 전혀 다른 양상이었습니다. 빌립은 유대인이 이방인 취급하는 사마리아에 복음을 전한 적이 있지만 그들은 엄밀히 말하면 이스라엘의 피가 흐르는 자들이었습니다. 또 베드로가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했었지만 그는 이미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안디옥에서 헬라인에게 주 예수를 전했다 하는 것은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한 일의 시작이었습니다. 이것은 아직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방인 선교에 대해 인정한 것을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일어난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방까지 구원하시기 위해 역사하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21절에서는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으로 안디옥의 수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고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안디옥이라는 지명이 두 군데 나옵니다. 수리아 지방의 안디옥과 비시디아 지방의 안디옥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안디옥은 수리아 지방의 안디옥입니다. 이 안디옥은 로마 제국의 수리아 지방 수도로 제국 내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였습니다. 당시 안디옥의 인구가 100만 명이었고 믿는 성도가 10만 명이었다고까지 주장하는 학자들이 있을 정도로 큰 도시였고 진리가 흥왕한 도시였습니다. 안디옥 사람들이 이처럼 생소한 유대인의 신에게 반응할 수 있었던 이유는 헬라 문화 자체가 신이라는 존재에 친숙했고 자신의 유익을 위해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는 헬라의 신들보다 사람들에게 구원과 영생을 주려는 신적인 존재를 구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런 갈망함에 자신의 목숨을 바쳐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의 모습은 굉장히 매력적인 구원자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안디옥에 교회가 설립되어 앞으로 이방인 교회의 전초 기지가 된다는 점에서 오늘 본문의 순간은 초대 교회사의 매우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22절부터 24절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안디옥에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졌다는 소식을 들은 예루살렘 교회는 바나바를 보냅니다. 빌립이 사마리아에 복음을 전했을 때 그들이 성령 세례를 받게 하기 위해 베드로와 요한을 보냈듯이 안디옥 교회를 더욱 진리 안에 세우기 위해 바나바를 보낸 것입니다. 이는 베드로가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 일로 인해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로 논의한 후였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23절에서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 안에 임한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며 그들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고 권합니다. 여기서 굳건한의 원어 프로데시스는 결심, 의도, 목적이라는 뜻입니다. 이 부분을 더 정확하게 번역하면 마음의 분명한 목적과 뜻을 가지고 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 성도들에게 신앙생활에 분명한 목적과 뜻을 가지고 주님 안에 머물러 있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아직은 도의 초보에 있어 자신들에게 구원과 영생을 주려 한다는 신적인 존재를 구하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있지만 결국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 위해 연단과 깨어짐을 통해 그리스도의 완전한 본질을 깨닫게 되는 시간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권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24절에서 바나바에 대해 착한 사람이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졌다고 말합니다. 그리스도를 닮은 그의 성품과 성령의 믿음의 충만함으로 사역하며 안디옥 교회가 영적으로 양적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25절부터 26절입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바나바는 9장에서 다소로 보냈던 사울을 찾아갔습니다. 학자마다 의견이 조금 있지만 대부분 사울이 9장에서 다소로 가고 11장에서 다시 등장하기까지 약 10년여의 시간이 지난 후였다고 말합니다. 이 시간을 지나며 사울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은 더욱 확고해졌을 것이고 그 진리의 말씀들이 더 깊이 깨달아졌을 것입니다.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전해지고 있을 때 아마 사도행전 9장 15절에서 예수님께서 사울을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셨다는 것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와 함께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사울을 안디옥으로 데려옵니다. 이렇게 바울을 중심으로 전파될 이방인을 향한 복음의 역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게 됩니다. 그 둘은 안디옥 교회에서 1년간 함께하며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는 명칭을 얻게 됩니다. 단지 자신에게 영생을 줄 존재를 믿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 부활, 승천, 보혜사 성령님의 보내심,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준비하는 것 등에 대해 깊이 믿고 헌신하는 제자들이 일어난 것이 중요한 모습입니다. 자신의 목적이 아닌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준비하는 목적이 깊이 심겨진 진정한 제자들이 일어나 그리스도인이라는 명칭을 얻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27절부터 28절입니다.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바나바와 사울에 의해 안디옥 교회가 영적, 양적으로 부흥하고 있을 때 예루살렘에서 선지자들이 왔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선지자는 단순히 미래에 일어날 일을 말하는 이들이 아닙니다. 누가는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바나바에게도 선지자라고 칭합니다. 지금까지 바나바가 미래에 일어날 일을 예언하는 모습은 대두되지 않았었습니다. 그것이 누가가 말하는 선지자의 주된 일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누가가 말하는 선지자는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말하는 사람이 아닌 성령님께서 하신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28절에서 아가보라는 사람이 성령으로 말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아가보를 통해 단순한 미래의 사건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원을 위해 행하실 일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메시지를 전달하게 하시기 위해 아가보를 예루살렘에서 안디옥까지 이끄셨습니다. 아가보는 성령의 인도함대로 천하에 큰 흉년이 일어날 것이고 글라우디오 때에 그것이 실제로 일어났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에서 언급되는 천하는 지금 우리의 개념에서 전 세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광대한 로마 제국을 말하는 것입니다. 글라우디오는 로마의 네 번째 황제로 이 예언을 할 때 당시 황제였거나 곧 황제가 될 시기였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역사를 보면 실제로 글라우디오 때 로마의 흉년이 있었고 특히 예루살렘 지역에 큰 흉년이 있었다고 합니다. 29절부터 30절입니다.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아가보의 큰 흉년에 대한 예언을 들은 안디옥 교회의 제자들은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합니다. 안디옥도 흉년의 피해가 있었을 텐데 유대에 있는 형제들을 위해 부조를 한다는 것은 그들 안에도 사도행전 4장 32절부터 35절 사이에 일어났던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자신의 것을 주장하지 않고 오직 제사장 나라로서 진리를 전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일에 삶의 모든 것을 드리는 믿음이 깊이 심겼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를 지도했던 바나바는 사도행전 4장 36절부터 37절까지 이미 자기를 부인하고 전부를 드려 오직 주님의 일에 헌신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아가보가 흉년을 예언한 이유는 예루살렘 교회의 믿음이 안디옥 교회에도 심겨 비록 멀리 떨어져 있지만 예루살렘 교회와 한 마음 한 뜻이 되어 오로지 그리스도께서 머리된 참된 목적을 가진 교회가 이루어졌음을 드러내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육신의 생각을 뛰어넘으시고 너무나 자연스럽게 박해로 흩어졌던 자들을 통해 이방인들에게 진리를 전하시고 안디옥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바나바와 사울을 통해 그들을 가르치시며 예루살렘 교회와 같이 오직 그리스도만이 머리 되신 참된 목적을 가진 교회로 세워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이 일을 우리 가운데 행하고 계십니다. 자신이 그 일을 믿고 꿈꾸고 소망하며 동참하고 있는 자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그 일과는 전혀 상관이 없이 자신에게만 집중되어 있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자인지 돌아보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고 복음을 전하며 주님 다시 오실 그때만을 준비하고 헌신했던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신앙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